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3살 여자이고요. 직업은 군무원입니다. 젊은 나이인데 힘든 일을 겪어서 살기가 너무 힘이 드네요. 저는 살면서 이렇게 기가 막힌 경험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조언도 주시면 좋겠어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 직업은 행정직 군무원입니다. 힘들게 1년간의 시험 공부를 통해 군무원에게 합격했어요. 남들은 군무원이라고 하면 찰밥통이니 회사 퇴사 걱정이 없고 나중에 연금까지 받으니 얼마나 좋은 직업이냐고 생각하죠. 그러나 그렇지만도 않아요. 물론 직업에 자부심이 있었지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다르다는 말이에요. 실상은 박봉에 어느 정도 연차가 있어야 삶의 질도 좋아지고 봉급도 올라가고 그때까지는 돈 벌기 참 힘들더라고요. 일반 직장인 친구들은 가끔 여행도 하고 바이러스 시국에도 걱정 없이 월급 나오는 저를 부럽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어떻게 보면 군무원 생활하는 곳이 군대잖아요. 계급 사회죠. 그래서 그런지 오래 버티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다들 중간에 그만두거나 아니면 공부를 좀 더 해서 공무원이나 공기업으로 이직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전 나름 오래 있긴 했어요. 행정직이라 그런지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제 일만 하면 크게 눈치 주는 상사도 없었어요. 이렇게 한 직장에서 일하면서 남편을 만나 결혼도 했습니다. 남편은 육군 소령이고요. 처음 남편을 보았을 때 제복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군대이지만 항상 부하 직원들에게도 잘 대해주고 멀리서 보고 한눈에 아, 이 사람이 진짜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신랑은 지원병과에서 일하고 있고 그쪽 일도 행정일이다 보니 서로 회의를 자주 하게 되고 그런데 군인과 민간인이잖아요. 군인들이 좀 막힌 데가 있어 한 번씩 의견이 잘 맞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싸우다 보니 정이 들기도 하고 다른 사람 만날 시간은 없고 매일 얼굴 보는 사람은 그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 연애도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몇 개월 연애하다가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게 되었습니다. 사귀다 보니 나쁜 사람 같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비슷한 일을 하고 있어 결혼하면 좋은 점이 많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결혼을 해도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결혼을 진행하게 되었고 우리는 동료들의 축복 속에 부부가 되었습니다. 부대장님의 배려로 해외로 신혼여행도 길게 다녀올 수 있었어요. 그때만 생각하면 꿈만 같은 시간이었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좋은 일들만 가득할 거라 생각했어요.
신혼생활은 너무나 행복했어요. 같은 부대에 근무하니 집에서도 보고 직장에서도 보고 가끔 지나가다 눈 마주치면 아무도 없는 창고에서 둘만의 야릇한 시간을 갖기도 하고 이래서 사람들이 때 되면 결혼하고 나의 반쪽을 찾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신혼생활 6개월쯤 지나면서 결혼생활에 대한 환상이 깨져버렸습니다. 신랑이 지원병과에서 전투병과로 옮기면서 서로 얼굴 볼 일도 없더라고요. 제가 시간이 나면 남편은 훈련으로 인해 바쁘고 남편이 시간이 나면 제가 정신없이 바쁘더라고. 어쩌다 둘 다 시간이 생겨도 데이트보다는 밀린 잠을 자는데 먼저이고 결혼만 했다 뿐이지 전과 별로 달라진 게 없더라고요. 나중에는 이게 부부인지 군대 동기인지 분간하기 어려웠어요. 그냥 한 집에 사는 룸메이트 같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부부간의 애정도 별로 없었어요. 남들은 신혼 때 더 불타오른다고 하는데 그럴 시간도 없어. 결혼 생활에 대한 회의마저 들더군요. 그래서 군무원을 그만둘까? 하고 생각도 했었는데 하지만 이 일을 하려고 공부한 시간도 아깝고 이때까지 몇 년이니 걸린 진급과 경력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물론 돈은 넉넉하지 않았어요. 적어도 아이를 가지기 전까지는 부지런히 벌어서 저축해 놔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안 되려고 하니까 모든 일들이 제 마음대로 되지 않았어요. 사회생활이라는 게 업무도 중요하지만 인간관계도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제 마음대로 되지 않았어요. 바로 새로 들어온 간호장교 때문이었습니다. 일반 직장인도 마찬가지겠지만 군무원 또한 시간이 지나고 진급하고 연차가 쌓이면 선후배의 관계가 엄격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군부대잖아요. 하지만 민간인과 군인 신분은 계급을 떠나 서로 동반자라고 해야 할까? 서로 이해하고 다독여 주려고 노력하는 사이거든요. 친한 사이는 될 수 없겠지만 적어도 불편한 관계는 되지 말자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늦게 온 간호장교가 유난히 되게 까다롭게 굴고 불만도 많이 있어 보였어요. 나이도 비슷하고 계급도 대위라서 저도 막 대하기에는 좀 힘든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저와 관계가 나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평소에 똑같이 했는데도 뭐 행정일을 이따게 보냐? 등 짜증을 엄청나게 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시간을 내어 물어봤어요. 저게 대위님 뭐 제가 실수한 거 있나요? 근데 무시하듯이 그냥 말없이 노려보더니 가버리더라고요. 아무튼 결혼 생활도 재미없고 사무실에서 신경이 쓰이는 일도 생기다 보니 스트레스가 정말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훈련을 다녀온 남편의 짐가방을 정리하는데 처음 보는 화장품이 보이더라고요. 남편이 쓰는 남성용이 아니라 여성용 화장품이었어요.
이거 당신 거 아니잖아. 어디서 났어? 그랬더니 남편은 그거 화장품 다 떨어져서 새로 샀어 라고 겁니다. 그래, 그런데 이거 가벼운데 새 것 아니야? 아올라 쏟아져나 보지. 뭐 그렇게 꼬칫꼬칫 해물어 화를 내는 남편을 보니 저도 더 묻기가 싫어지더군요. 근데 여자의 직감이랄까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은 들었지만 그날은 그냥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전 똑같은 화장품을 다시 보았어요. 집이 아니라 사무실에서였죠. 그렇게도 저를 싫어하던 간호장교의 책상 위에 똑같은 화장품이 놓여 있었습니다. 처음엔 아무 생각 없이 봤어요. 우연일 수도 있겠죠. 화장품 전시대에 가면 흔하게 살 수 있는 화장품이고 우연히 같은 걸 샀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머릿속에서 그 생각이 지워지지 않더라고요. 자꾸만 뭔가 쌓은 기분이 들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그 두 사람을 유심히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회사에서는 간호 장교의 행동을 주시하고 집에서는 남편을 능히 살펴보았죠. 그런데 딱히 이상한 건 없더라고요. 뭔가 증거가 될 만한 것들은 잡히지 않았어요. 어쩌면 제가 너무 예민하게 생각한 걸 수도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때에는 정말 스트레스로 잠도 잘 못 자고 그랬거든요. 신경이 예민한 상태였기는 했었어요. 그렇게 잊어버리고 지나가려는데 어느 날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늦은 점심을 먹고 사무실로 돌아왔는데 사람들 몇몇이 모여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내가 다가가자 사람들이 황급히 자리를 떼더군요. 괜히 내 눈치를 살피면서 헛기침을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저는 제일 친한 후배를 붙들어 물어봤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했냐고 물었더니 그 후배가 망설이다가 제게 사실을 이야기해주더군요. 어젯밤에 누가 남편을 봤는데 그 간호 장교와 모텔에서 나오더라 합니다. 소문날까봐 몇몇 사람들끼리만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가 그걸 보고 추궁을 했던 거죠. 그리고 그거 사실이냐고 사람 얼굴 잘못 등본 증거 아니냐고 물어봤어요. 매일 보는 사람인데 잘못 볼 리가 없겠죠. 일단 후배의 사람들한테 얘기는 더 이상 퍼져나가지 않도록 입단속을 시켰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결혼 생활 6년도 아니고 6개월 차인데 벌써 남편이 남의 편이 되나니 이어 현실판 부부의 세계가 되었어요. 마음 같아서는 당장에 그 두 사람에게 따지고 싶었지만 일단은 참았습니다. 확실한 증거를 잡고 싶었거든요.
다행히 소문은 더 퍼지지 않았고 남편도 그런 얘기가 돌았던 건 꿈에도 모르고 있더군요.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출근하는 그 얼굴들을 보니 정말 귓사랑 날려주고 싶더군요. 저는 먼저 남편 핸드폰의 위치 추적 응용 소프트웨어를 설치했습니다. 제 눈으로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응용 소프트웨어를 깔면서 문자랑 통화 내용을 봤는데 벌써 지워버렸는지 없더라고요. 그렇게 남편의 행적을 추적하던 중 드디어 남편이 수상한 길로 가는 걸 발견했고 얼른 택시를 타고 남편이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위치 신호는 뒤 골목에 있는 모텔에서 멈춰 신호가 잡히더군요. 저도 그 앞에서 한참 동안 잠복해 있었어요. 얼마 후 예상대로 남편과 그 간호장교는 나란히 손을 잡고 같이 나오더군요. 그걸로 증거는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전 바로 행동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시시하게 끝내고 싶지 않았거든요. 일단 두 사람이 같이 있다는 증거는 확인했으니 그냥 이대로 끝내기에는 너무나 화가 나더라고요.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한 가지 방법을 찾았어요. 일단 사무실에 연차를 내고 친구들과 일주일 정도 제주도 여행을 갔다고 남편에게 허락받았어요. 그 전에 저는 집에 몰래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핸드폰으로 집안 상태를 볼 수 있는 카메라였어요. 고화질의 소리도 녹음되는 기종으로 샀습니다. 물론 남편은 모르게 숨겨두었죠. 어차피 남편은 집안일에 관심이 없어서 그런 사소한 변화는 눈치도 없었거든요. 남편 성격상 일주일 동안 집을 비우게 되면 틀림없이 그 간호장교를 불러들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오래 걸리지도 않더군요. 제가 집을 비우자마자 간호장교가 들어오더군요. 그리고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알겠죠. 어떻게 신혼부부 집에서 그럴 생각을 했는지. 남편도 남편이지만 그 간호장교 정말 뻔뻔하더라고요. 그렇게 녹화된 영상은 모두 저장해두었어요. 제주도 여행에서 집으로 왔을 때 아무 일 없다는 듯 생활했습니다. 얼굴만 봐도 토가 나올 것 같았어요. 그리고 드디어 폭탄을 터뜨릴 날이 밝았습니다. 월요일 오전 행정직원과 관련된 사람들과의 미팅 시간. 간호장교는 오늘도 멋있는 표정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래, 그 표정 얼마나 오래가나 보자 하고 생각하니 웃음이 나왔어요. 드디어 회의 시작. 노트북에 연결된 영상을 보는 순간 회의에 모인 모든 사람이 깜짝 놀랐어요. 생각하지 않았던 영상이 나오자 처음에는 수군거리기만 하던 사람들이 영상 속 주인공들의 얼굴이 보이자 나지막이 소리를 내더라고요. 회의실은 완전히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영상을 끌 생각도 못하고 다들 당황해서 하고 있었지요. 그러다가 뒤에서 이게 무슨 짓이야 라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충격과 공포가 가득한 목소리였어요. 그리고는 손을 바들바들 떨면서 저를 노려보더라고요. 저도 지지 않고 같이 노려봤습니다. 이거 사생활 침해 아니야? 당신 고소할 거야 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도 그래 어디 고소 한번 해봐 내가 당하고만 있을 것 같아? 라고 해주었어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분노를 주체하지 못한 간호장교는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렸어요. 공개적으로 망신당했으니 군생활 똑바로 할 수는 없었겠죠. 그 후로 들리는 소문으로는 전남편과 간호장교는 그 사건이 벌어진 이후로 서둘러서 제대를 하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저 또한 이혼과 몇 년간의 군무원 생활을 정리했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시 공부해서 5급 행정직 공무원에 취업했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라도 이야기하니 속이 시원하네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리고 항상 남자 조심, 여자 조심, 사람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